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와우패스 백소라입니다. 자, 쉬는 시간 이용해서 또 질문 많이 해주셨습니다. 아, 필수 기재 사항에 수취인 들어가는 거 맞냐? 맞죠. 당연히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그 적하보험 할 때 그 보험 금액 110% 맞냐 이렇게 하셨는데 맞고요. 그 다음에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소 맞습니다. 최소 110%지 최대 110% 아니에요. 최소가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쉬는 시간에 들어온 좋은 질문 이렇게 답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역 영어에서는 신용장 당연히 많이 다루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 양도 가능 신용장 정말 많이 다루고 있죠. 그죠? 양도 가능 신용장 하면 나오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바로 여기 보겠습니다. 신용장의 키워드입니다. Transferable. 네, 그리고 제1수익자가 2수익자에게 양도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수수료 부분입니다. 양도 가능 신용장은 수수료 1수익자가 냅니다. 근데 만약에 2수익자다 그러면 틀린 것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분할 양도도 가능하다. 그죠? 전부 이렇게 전부나 혹은 일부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1회 한해서만 가능하다. 1회. 그리고 재양도는 안 된다. 하지만 1수익자가 2수익자한테 주었는데 2수익자가 다시 1수익자한테 주는 건 그거는 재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거 양도한 것에 대해서 다시 반납하는 거 그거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네. 자, 그 다음 양도가능 신용장에서 요것들은 바꿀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장의 금액이죠. 금액, 그 다음에 단가, 그 다음 유효기일, 영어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시를 위한 기일, 기일. 자, 그 다음에 선적일, 선적일이나 혹은 그 선적기일에 대해서는 양도 가능 신용장에서 변경 가능하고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금액들을 줄이거나 혹은 기간을 앞으로 땡긴다. 그래서 reduced나 혹은 curtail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그렇죠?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여기는 기재되어 있지 않았지만 자, 보험은 오히려 증액이 가능하다. 그죠? 그 퍼센티지를 110%에서 더 올리는 건 가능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UCP에서 그 어떤 서류 수리 요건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중요한 서류에 관련되어서 수리 요건, 키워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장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인보이스죠. 자, 인보이스, UCP에서 얘기하는 인보이스 중에서 수리가 안 되는 것들이 있죠. 그게 바로 proforma 혹은 provisional입니다. 이런 것들은 은행에서 받아주지 않는다. 그죠? 나머지는 다 받아줍니다. 거기서 말한 나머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볼 시험에서 언급되는 그 단어들 있죠? 그런 것들은 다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customs invoice 혹은 consular invoice, 네, 이런 것들은 다 가능합니다. 자, 다음 수익자가 발행 의뢰인 앞으로 작성을 한다. 그 다음 서명될 필요가 없다. 네, 이런 거 중요하죠. 네, 그 다음 신용장상에 요구된 가격 할인이나 공제 표시 가능하다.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보험증권 보겠습니다. 자, 보험증권은 CIP, CFIF 가격의 최소 110%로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쵸? 자, 그 다음 이제 다른 부분, 그 윗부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보험 담보 금액을 그 보험증권에 기재를 해야 되는데요. 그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자, 신용장과 당연히 같은 통화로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보험 담보 금액은 CIF, 그 다음에 CIP의 최소 110%를 하나, 만약에 이런 것들이 유추가 불가능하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자, 신용장인 경우에 매입 은행, 매입 그 금액 있잖아요. 뭐 여러분들 다 신용장 종류 아실 거예요. 그죠? 지급, 인수, 매입 있잖아요. 그 금액에 그 금액을 기준으로 하던가 혹은 인보이스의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110%를 적용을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이거의 기준. 그래서 세 개를 기준으로 해서 110%로 보험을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 부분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험을 들었다라고 증명하는 서류가 있죠. 바로 이렇게 폴리시, 그 다음에 certificate, 그 다음에 declaration, 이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 영어로 나옵니다. 자, 근데 안 되는 게 있죠. 그런 것들이 바로 틀린 답변으로 여러분들이 골라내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안 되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커버 노트입니다. 커버 노트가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 그럼 이거 무조건 틀린 걸로 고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누가 발행한, 그거는 바로 보험 중개인. 보험 중개인 영어로 뭐라고 한다? 브로커라고 한다. 만약에 시험에 브로커가 발행한 서류 혹은 커버 노트 이런 제목의 서류 이렇게 나오면 얘네들은 대표적으로 틀려야 되는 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BL 보겠습니다. 자, BL 누가 서명을 해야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on board 표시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LC에서 언급하는 선적항 그리고 양륙항을 반드시 동일하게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항상 문제는 틀린 것을 골라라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바로 BL에서 틀린 거 고르실 때 주로 나오는 보기가 바로 요겁니다. 선하증권에서 용선계약에 따른다라는 어떠한 표시도 포함하지 않고 있어야 된다. 같은 내용, 비슷한 내용이에요. 용선계약에 따른다라는 어떤 표시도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 근데 만약에 BL에 용선계약에 따른다라는 내용이 있다? 그럼 그거 틀린다. 그죠? 얘는 틀린 보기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 문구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용선계약에 따른다. 이 문구가 나오면 이거는 틀린 문구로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됐죠? 자, 그 다음. 자, 컨테이너 화물 운송 형태 여러분들이 이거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기초 부분입니다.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지금 화면에 표현을 했냐. 요거를 기본을 놓치면요, 요거 응용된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다시 기억을 하시라고 남겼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요거 말씀드리겠습니다. LCL, LCL 화물. 자, LCL, LCL 화물은 그 물건의 상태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운송 구간에 따라서는 CFS, CFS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그 물류회사, 이 개입된 물류회사가 consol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경우의 운송을 우리는 Forwarders Consolidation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요거 시험 어떻게 나올까요? 각자 1번, 2번, 3번, 4번 해서 어떤 것을 틀리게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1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런 문구를 집어넣으면서 이러한 중요한 단어 있죠? 그거를 이것과 관련된다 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거 틀린 것이다 라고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BL 배우셨던 거, 그 다음에 이제 신용장 내용과 조합한 아주 좋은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감히 이 문제 분명히 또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요거 아래는 놓쳐도 위에 거는 반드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요 내용은 신용장에 기재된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BL 어떻게 발행해야 되느냐라는 것을 지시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부분 설명합니다. Full set이라고 하는 건 세 장을 의미한다. 자, 요거 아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단은 중요한 것만 요거 clean하다라고 하는 거, 그죠? 그 다음 넘깁니다. 요거에서부터 형광펜 칩니다. to부터 To the order of 무슨 bank 있죠? 자, 요거 보시면 아, 은행 지시식으로 발행되는 것이다. 은행 지시식으로 BL을 발행하라 라고 하는 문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LC인 경우에는 은행이 들어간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freight collect라고 하는 것은 운송비를 착불로 수입자가 낸다. 수입자가 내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하는 거. 그거까지 좀 기억을 해줘서 이걸 기본으로 기준으로 해서 어떤 BL을 발행했을 때 틀리게 기재한 것을 여러분들이 골라내는 그런 문제를 푸시면 이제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 내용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BL의 종류들 여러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Received BL, Onboard BL, 그 다음에 Shipped BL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언제 발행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구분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안 되는 거 있죠. 안 되는 거, 은행에서 수리 안 해주는 거, 요거 수리 안 해준다 라고 하는 거. 네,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House BL, Master BL 각자 누가 발행하는 건지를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House BL은 누가 발행한다? Forwarder가 고객을 위해서, 즉 화주를 위해서 발행한다. 그죠? 그런데 반면 마스터는 선사가 forwarder를 위해서 발행한다. 네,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 중요하죠? 요 두 개 세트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지울게요. 좀 지저분하니까. 네, 요거 두 개 세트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특징이 있다? 자, BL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유통성이 있으나 얘네 둘이는 유통성이 없는 특이한 애다. 그죠? 그죠? 요거 구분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surrender BL 같은 거. 그리고 얘는 뭐냐면 Sea Waybill을 의미를 하죠. 얘네들은 유통성이 없다. 마치 무엇처럼 비교 같이 하세요. 비교해서 air waybill처럼 얘네는 유통성이 없다. 이렇게 시리즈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하역비 부담 조건 종류 보겠습니다. 자, 배가 선적지에서 화물을 배에다 넣는 비용, 그 다음에 도착한 경우에 화물을 밖으로 빼는 비용이 있죠. 그것을 각자 선적 비용 그리고 양륙 비용이라고 할 때 그 화물을 선적하는 그리고 양륙하는 비용을 각자 누가 낼 것인가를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자, 정기선, 즉 컨테이너 같은 경우에는요, verse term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둘 다 선주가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기선에서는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중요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계속 번갈아 나오기 때문에. 한 가지 확실한 건 verse term은 컨테이너에 이용한다 라고 하는 거, 그거라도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무조건 출제되는 내용 또 나왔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 나오고 있는데 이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당당하게 이렇게 썼어요. 무조건 출제한다. 출제된다. 그죠? 자, air waybill과 BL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자, air waybill은요, 유통성이 없습니다. 우리 아까 앞에서 얘기했죠? 무엇처럼? Sea waybill이나 혹은 surrender처럼. 그죠? 하지만 BL은 유통성이 있습니다. 얘는 유가증권 아니고 얘는 유가증권입니다. 반드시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 복합운송 여러분들 루트 중요한 거 아실 거예요. 그죠? 복합운송의 그 루트 중에 대표적인 형태 하나가 바로 land bridge라고 하는 것입니다. Land bridge 하면 주로 미국에 관련된 것들 나오고 있죠. 자, ALB, MLB, IPI, RIPI 이렇게 미국의 미주, 북미에 관련된 그 루트가 대표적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ALB입니다. 혹은 MLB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ALB가 제일 많이 나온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루트가 있죠. TSR, TCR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죠? TSR은 뭐예요? 어디를 경유하는 것이다? S, 러시아. 그죠? 그 시베리아, 시베리아, 시베리아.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시베리아 나온다? 그럼 요거 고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CR에서 키워드는 뭡니까? China. 중국 나오면 여러분들 요거 TCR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컨테이너를 이용한 여러 가지 그 intermodal 방식이 있는데요. 복합 운송 방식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아주 중요한 형태죠. 운송 형태가 됩니다. Piggyback, fishback, buddy bag. 얘네의 기준은 다 무엇이다? 도로 운송이다. 도로 운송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좀 더 쉽게 얘기한다면 컨테이너 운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를 이용한 도로 운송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기준으로 해서 piggyback 같은 경우에는 뭘 더합니까? 철도를 더한다. 그 다음에 fishback은 뭘 더한다? 선박, 해상 운송을 더한다. 그 다음에 buddy bag 같은 경우에는 뭘 더한다? 항공을 더한다. 네, 이렇게 시리즈로 알고 계시고요. 얘네의 기준이 되는 것은 바로 얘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운송 끝내고요. 이번에 이제 보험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많은 분들이 그 보험 공부하실 때, 보험 공부하실 때 제일 어려워하는 내용이 뭐냐면 용어예요. 용어가 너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국말을 먼저 잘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영어로 넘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용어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보험 주요 용어. 자, 보험자, 보험 회사를 의미한다. 그죠? 그 다음에 피보험자 누구예요? 보상받는 측을 의미한다. 영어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 그 다음에 그 어떤 보험에 대해서 물건에 대해서 보험을 드는 거잖아요. 그것을 요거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뭘까요? 보상받을 측이 됩니다. 피보험자. 피보험자 영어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역시 용어입니다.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요겁니다. 요거 거의가 아니고 매년 나오죠. 피보험 이익. 피보험 이익 영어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피보험 이익 나오면 항상 나오는 문장이 있죠. 바로 요겁니다. 정말 아름다운 문장이죠. 또 나올 겁니다. 보세요. 체결될 때 그 이익관계가 없어도 된다 라고 하지만 손해 발생 시, 별표하셔야 되겠습니다. 손해 발생 시에는 그 물건과 이해관계를 가져야 된다. 자, 요 단어 바꿔서 나올 겁니다. 그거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험가액과 보험금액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보험가액은 물건금액, 보험금액은 사고 나면 보상받을 금액이 된다. 얘가 클 수도 있고 얘가 클 수도 있고 혹은 두 개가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경우에 각각 어떤 보험이라고 얘기하는지 우리 교재 있죠? 그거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자, 보험에서 가장 기억하기 힘든 부분이죠. 어떤 위험이 보장되는 것이고 안 되는 것인지 그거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표를 외우면 너무 좋겠지만 만약에 외울 수가 없다 그러면 제가 지금 찍어드리는 것만이라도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요 페이지는 담보위험이라고 해서 보상받는 위험을 의미합니다. 자, 화재 폭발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진 분화 낙뢰, 그 다음에 갑판 유실이라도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화재 폭발은 3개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지진 분화 낙뢰 C에서 안 되고 갑판 유실 C에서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아무리 못해도 외워야 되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이것만이라도 외우시고 시험장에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한국어에 관련된 시험. 그 다음에 요거 영어로 공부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한국말로 나왔는데, 한국말로 출제가 됐는데, 이제는 이 내용이 영어로도 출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부터 그러고 있습니다. 자, 화재 폭발 영어 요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 영어 부분에 요거 나옵니다. 그 다음에 지진 분화 낙뢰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갑판 유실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 Washing overboard 요렇게 표현을 하죠. 이것만이라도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면책 위험 가겠습니다. 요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사고 나도 보상이 안 되는 위험이다 라고 하는 거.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뭐입니까? 바로 요거죠. 어떤 자가 불법행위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손상 파괴했다? 그거는 A에서만 보상이 된다. 요거는 한국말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것들은 다 보상 안 되는 것이죠. 이 중에서 가장 나올 가능성 높은 거 바로 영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ordinary leakage 이런 것들 있죠? 그 다음에 insufficiency 이런 것들은 단어가 짧기 때문에 쉽게 영어로도 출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한국어 공부하고 그 다음 영어로 공부하기. 자, 지연 이런 것들 제가 지금 줄쳐드린 거 있죠? 여러분들 이거 다운받으시면 똑같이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이런 것만이라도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해상손해 종류. 자, 요거 표 다 기억하시면 좋겠지만 기억을 못 하신다 그러면 기억해야 되는 내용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추정전손입니다. 영어로 Constructive Total Loss라고 표현한다 라고 하는 거. 그리고 공동해손 General Average라고 표현을 한다 라고 하는 거. 자, 그리고 큰 그림. 물건에 대한 손해는 전손과 분손으로 이루어져 있다. 요거라도 여러분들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 이렇게 제가 지금 이거 공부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예외 없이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그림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한국말 시험에서도 가능한데 작년에는 이런 것들이 아예 그냥 영어로 나와버렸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 영어로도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예정된 시간 1초의 오차, 1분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잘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요약 강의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여러분들 마무리 준비까지 잘 하시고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합격 당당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합격하시고 저한테 소식 주세요. 우리 와우패스 게시판 합격 수기 이런 거 있죠? 거기 남기셔도 되고 혹은 네이버에 있는 한국미래분류소, 네, 거기 카페에다가 글 남기셔도 되고요. 언제나 환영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